자.
오, 파리 같아.
<laughs> 아우, 안 봐도 보여. 안 봐도 보여. 안녕하세요. 알리에서 생긴 일 이민아입니다. 네, 제가 가져온 특집 오늘 <laughs> 나 오늘이란 말을 먼저 안 하려고 되게 상당히 애를 썼습니다. 진짜 혹시라도 심심하신 분이 돌려보면 다 알 거예요. 내가 맨날 오늘은 제가, 오늘은 제가, 오늘은 그냥 할게요. 꿀잠 특집이에요. 지금도 우리 촬영이 아침에 하거든요. 밤에 늦게 잤더니 지금 너무 졸려가지고요. 오늘 근데 왔는데 꿀잠 특집이라 그래서 좀 덕분에 촬영하면서 좀 잘라고요. <laughs> 네, 첫 번째 제품은 초경량 슬리핑 패드예요. 나 이게 베드로 보였잖아. 슬리핑 베드인 줄 알았더니 패드더라. 아니, 우리가 베드를 할 리가 없지, 그치? 뭐 패드지 또 막 이렇게 막 펼쳐갖고 막 좀 고생 좀 해야겠지? 아이고, 아우. 짠. 오. 자, 이렇게 길어요. 이게 길이가 얼마나 되나? 우와, 진짜 한 2m? 190? 제가 설명서를 봤더니 한 5번에서 10번이면 다 부러진대요. 진짜 할까?
하나, 둘,
뭐야, 하나도 안 됐잖아.
오른쪽으로 먹어.
진짜야? 응? <laughs> 응? 응! <laughs> 아, 내가 안 그랬어!
고생 안 되려고 코로 입으로 소리 나네.
내가 안 그랬어. 여기서 소리야. 더 이상 안 들어가. 아, 다 됐나, 진짜? 오, 엠보싱이다. 아, 이게 수축됐어, 진짜? 오, 너무 신기하다. 알죠? 뽁뽁 소리 넣어줘. 아유, 나 좀 작게. 너무 졸려. 아. <laughs> 그러면 바람도 한번 빼볼까요? 아. <laughs> 순식간에 빠진다. 와. 이거 대박 상품인데?
오.
진짜 10번이다. 나 진짜 10번 했거든요. 아, 또 어지러워. 부작용 어지러움. 근데 이렇게 푹신한데 이게 10번 만에 가능했어요. 그럼 진짜 폐활량 좋은 남자분이 하면 5번이면 할 수도 있겠다.
기다려봐. 이렇게 가 그냥. 괜찮아요. 23,000원? 20,000원! 가자. 그래서 7점. 오, 성능 진짜 좀 신기했어요. 그죠? 괜찮았죠? 감성 캠퍼 말고 실용 캠퍼들한테 진짜 좋은. 난 이렇게 빨리 바람 넣고 빼는 거 처음 봤다. 아, 진짜 괜찮은 것 같아. 10점. 326명이 주문했어. 4.8이래. 진실성 괜찮아요. 이 정도면. 저도 8점 드릴게요. 네, 두 번째 제품은 3D 메모리폼 안대예요. 아, 너무 뻔하잖아. 우리 저번에도 한 것 같아. 약간 이거 뭐라 그러지? 데자뷰? 3D 디자인, Reduce Pressure. Pressure를 감소한대. 사실 보면 얘도 3D. 오늘 3D 특집 아니야?
이것도 3D.
대박이다. 지갑도 3D, 제품도 3D. 근데 예전에는 천쪼가리 같은 걸로 많이 했잖아요. 약간 마스크를 올려 쓴 것 같은 느낌 알죠? 근데 이거는 좀 더 푹신한.
이게 다행이네.
이거 좀 <laughs> 이거 좀 그렇다. <laughs> 잘못 산 것 같은데?
이게 자고 안 돼.
A, A, A. 자.
오, 파리.
<laughs> 아우, 안 봐도 보여.
파리.
안 봐도 보여. 와, 근데 진짜 소프트하다. 진짜. 여기로 탁 감쌌잖아요. 뭔가 이물감 없이 그냥 정말 부드럽게 탁 이렇게 붙었거든? 탁, 탁. 하나도 안 보여요. 앞이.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진짜 빛이 하나도 안 들어와. <laughs> 저 좀 잘게요.
빛이 안 좋아요?
하나도 안 들어와. 이렇게 약간 옆으로 이렇게 보면 <laughs> 보여. <laughs> 일로 보여. 근데 이렇게 가리면 돼. 얼만데? 네? <laughs> 3,200원이요? 아, 2,000원. <laughs> 그래도 되게 부드럽게 잘 만들었다. 사이즈 조절이 되죠. 뒤에가 찍찍이로 돼 있기 때문에. 가격 싸긴 싸네. 8점 드릴게요. 8점. 성능도 그렇게 푹신하지 않은데. 그래도 8점 드릴게요. 진실성이 문제예요. 진실성이 내가 여기서 두고 봤어. 두고 보고 있었어. 그 사진이랑 너무 달라요. 비교해주세요. 여기. 너무 달라. 5점. 아, 화났어. 네, 마지막 제품입니다. 골전도 블루투스 뮤직 박스예요. 근데 그게 베개 밑에 들어가는 거래요. 그러니까 자면서 음악을 듣고 싶어. 근데 나만 몰래 듣고 싶은가 봐. 딴 사람들 방해 안 되게 은은하게 이렇게 들으면서 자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얘를 충전해 놓은 제품이래요. 엑스슬립 디바이스를 등록할까요? 등록. 오, 여기선 안 나죠? 잘 안 들리잖아. 근데 진동이 오고 있어.
조금씩 들려?
응. 얘를 깔아요? 베개 밑에?
잘 들려.
들려?
안 들려 거기는?
안 들려요.
그냥 되게 좋아. 막 선명하게 귀에 꽂는 게 아니고 약간은 막 웅, 웅 하는 느낌으로 베이스가 울리는 듯한. 진짜 이게 약간 배경음악처럼 들으면서 잘 수 있네. 그런 게 되게 좋은 점 같아요. 궁금하죠? 해봐요. 다 누워봐. 그죠? 되게 은은해. 나만 들을 수 있어. 여기서도 안 들려요, 심지어. 18,000원? 뭐 이런 건 이 정도 해야지. 9점. 성능? 잘 때 방해되지 않고 아주 좋아요. 골 좀 울리긴 하는데 소리 좀 작게 하고 하면 괜찮아요. 8점 드릴게요. 진실성 180명 4.9. 오, 괜찮아. 9! 9점. 아, 오늘 수면 특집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좀 잠깐씩 잔 거 알죠? 몰라요? 아무도 모르게 잤어. 여러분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서는 또 다른 제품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